용기와 자신감이 중요하다. 도전해보다. 현장에서 일하는 것은 힘들고 위험하다. 전기, 기계 등은 정말 위험하다. 나는 현재 31살인데 사회생활 경험이 아예 없다. 30대 나이에 열심히 일을 해야 한다. 일을 할 때만큼은 다른 생각을 하면 안 된다. 멍하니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생각을 해야 한다. 2026년이면 32살이다. 현장에서 일을 할 때만큼은 딴 생각하면 큰일난다. 정신줄 놓으면 안 된다. 2026년에 사기업 또는 용역업체에 취업하게 된다면 그곳에서 3년 5개월을 버티고 근속해보자. 앞으로 5년 금방 지나간다. 명심하자. 세월과 시간이 정말 금방이다. 힘을 내자. 업무에 대한 공부를 해야 한다. 현장에서 일을 할 때만큼은 딴 생각하면 큰일난다. 집중해서 일을 해야 한다. 굉장히 힘들고 위험하다. 정말 만만치 않다. 1250일 동안 24시간 격일제 근무를 하는 경우 24시간 당직 근무를 625번 투입되어야 한다. 정신줄 놓으면 안 된다. 2026년 1월부터 2029년 6월까지 한 곳에서 3년 5개월 근속을 성공한다면 정말 뿌듯할 것이다. 마음만 급하다고 해결되지 않는다. 우선 도전해보는 것이다. 안전이 정말 중요하다. 경찰 공무원 또는 소방 공무원분들이 정말 존경스럽다. 그분들은 항상 위험지대에서 일할 수 있기 때문이다. 도전해보자.